중현이 뭐 먹어? 엄마가 도와줄까? 엄마 도와주세요. 그래야지, 중현아. 엄마가 한번 도와줄게. 엄마가 한번 도와줄게. 치즈 많이 나오게 해줄게. 고맙습니다. 할 거예요? 어, 주세요. 오, 커! 엄청 커. 이거 뭐예요? 아, 잘했어. 치즈. 맛있어요? 치즈. 중현아, 치즈 맛있어요? 치즈. 네, 맛있어요. 우리 중현이 대답 너무 잘한다. 멋쟁이야. 어, 맛있구만, 박중현. 엄마! 까까도 먹고.